안녕하세요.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시월 이십일일 화요일 증시 마감 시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삼천팔백이십삼 점 팔사 포인트 영 점 이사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차익실현 매물 속 기관이 이천백십오억을 순매수하면서 소폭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코스닥은 팔백칠십이 점 오공 포인트 영 점 삼칠 퍼센트, 외국인이 구백칠십억, 기관이 오백구십칠억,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도에서 하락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코스피는 다섯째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했습니다. 삼천구백 선까지 올랐다가 상승폭을 대부분 반납하며 강보합에 마감했습니다. 그동안에 오름세의 차익 실현 움직임이 나타났습니다. 오장사 상승분을 반납을 하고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최고점을 찍고 하락 전환했습니다. 다만 한미 관세 순항 분위기 속 자동차, 조선 대형 종목들이 강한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원달러는 천사백이십팔 점 삼공 원 영 점 육삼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일본의 신임 여성 총리 다카이치 취임에 대규모 양적 완화, 재정지출 확대 등 아베노믹스를 계승 전망에 달러의 강세가 촉발하면서 원달러 환율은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테마 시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조선, 조선기자재 종목들이 강세가 두드러졌습니다. 삼 분기 호실적 지속과 마스가 기대감에 에이치디현대미포, 에이치디현대중공업, 에이치제이중공업, 동일스틸럭스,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삼영엠텍, 씨피시스템, 케이프, 에이치디현대마린엔진 등 조선, 조선기자재 테마가 상승했습니다. 키움증권은 삼 분기 국내 주요 조선사의 실적은 계절적 비수기임을 감안해도 상선 부문의 제품 믹스 개선의 영향으로 이익 개선 모멘텀이 지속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국내 주요 조선사 모두 상반기 임금 협상을 순조롭게 마무리 지으며 이번 분기 일회성 비용이 반영될 예정이지만 원달러 환율 상승에 따른 긍정적인 영향도 존재하기 때문에 대체로 시장 기대치에 부합하는 호실적이 예상된다고 언급했습니다. 아울러 올해는 엘엔지 운반선 발주가 운임 하락과 선복량 증가 등의 요인으로 부진했지만 미국의 엘엔지 수출 프로젝트에 대한 에프아이디가 다소 진행되면서 이십구 년 인도 슬롯에 대한 수요가 강하게 나타날 것으로 기대된다고 밝히는 모습입니다.
또한 미국과의 조선업 협력 과정에서 미 군함 및 엠알오 사업 확대 등의 신규 성장 동력으로 작용할 것으로 밝혔습니다. 중국의 해군력을 견제하고자 하는 미국의 조선업 재건 마스가 프로젝트에 국내 조선사의 참여가 필수적인 상황이며 한국과 미국은 마스가 프로젝트에 투입하기 위한 천오백 달러의 투자기금 조성에 합의한다, 합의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아직 투자 방식, 재원 마련 등에 대한 합의가 필요한 상황으로 십이월 말에 개최될 에이펙 회담에서 본격적인 논의가 진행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국내 주요 조선사들도 미국 조선사에 대한 투자, 미국 조선사와 엠오유 체결 등 다양한 방법으로 참여를 검토하고 있고, 빠르면 올해 말부터 미 군함 건조 사업에 대한 법안 제정 등 군함 건조 및 엠알오 사업도 본격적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높아 국내 조선사의 수혜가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한미 정상 합의문에 우라늄 농축 핵연료 재처리 허용 포함 소식이 나오면서 원전 테마가 상승하였습니다. 삼영엠텍, 한전기술, 오르비텍, 한전산업, 우진엔텍, 우진, 한미글로벌, 에스엔더블유, 한국전력, 현대건설 등 원전 테마가 상승했습니다. 아임증권은 전일 보고서를 통해 한미 양국이 에이펙, 경주 에이펙 정상회의를 아, 에이펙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에이펙 정상회의를 계기로 어, 열리는 이 양자회담에서 한국의 우라늄 농축과 재처리 권한 확대 등을 담은 합의문 발표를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었고, 이러한 합의문 등을 통해서 향후 산업 환경적 차원에서 우라늄 농축 규제 완화 및 사용 후 핵연료 재처리, 플루토늄 추출 등에 대한 정책적 자율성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원자력 협력 개정 등에 대한 수혜가 예상되는 한전기술의 경우 사 세대 원자로인 소듐 냉각 고속, 고속로 에스에프알 개발을 추진하고 있다면서 이 파이프로, 파이로 프로세싱을, 프로세싱을 활용하여서 가압 경수로 사용 후 핵연료의 독성 물질 소각 기능을 기-, 갖춘 이 소듐 냉각 고속로 에스에프알 개발을 통해 사용 후 핵연료 발생량을 획기적으로 감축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일부 언론에서는 한미 양국이 다음 주 한미 정상회담을 계기로 한국의 우라늄 농축과 핵연료 재처리를 허용하는 내용의 문구를 한미 정상합의문에 포함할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로써 숙원사업이었던 한미 원자력 협정 개정이 추진 동력을 확보하게 될 전망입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한미 원자력 협정이 제정된 이래 미국이 한국의 우라늄 농축과 핵연료 재처리를 허용하는 것을 문서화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전일 대통령실과 정부에 따르면 한미 양국이 오는 이십구일 한미 정상회담 후 합의문에 한국의 우라늄 농축 핵연료 재처리에 관한 확대 방향성을 명시하기로 하면서 한미 원자력 고위급 위원회가 재가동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한국 외교부 차관과 미국 에너지부 장관이 공동의장을 맡는 에이치엘비씨는 한미 원자력 협정 개정 작업에 착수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한미 관세 협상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자동차 철강 테마도 상승했습니다. 현대차, 현대기아, 기아, 에이치엘만도, 케이지모빌리티, 동아화성, 동원금속, 모티브링크 등 자동차 대표 부품 관련주, 고려제강, 세아베스틸지주, 동일스틸레스, 에스케이오션플랜트, 고려제강, 대한제강, 어, 그리고 대우특수강, 대창스틸 등 일부 철강 주요 종목, 철강 중소형 테마가 상승했습니다. 한미 양국이 시월 이십구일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미국 대통령 간 한미 정상회담 합의문에 어, 미, 한국이 미국에 삼천오백억 달러, 약 사백구십오조 원을 투자하고 미국은 한국 수입품에 대한 관세를 기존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낮춘다는 내용의 문구를 담을 예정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대통령실과 정부에 따르면 한미 정상회담에서 체결될 정상 간 합의문에 한미 관세 협상과 관련해 양국 간 합의된 내용을 반영하기로 했고, 한국 정부가 삼천오백 달러 규모 대미 투자 펀드를 조성해 미국 현지에 투자에 나서고, 미국 정부는 한국산 수입품에 매기는 관세를 기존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인하한다는 큰 틀의 합의가 골자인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한미 관세 협상 내용이 구체적인 문서로 도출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며, 대통령실은 이 같은 정상 간 합의문에 기반해 후속 협상을 통해 한미 각료 간 관세 협상 양해각서를 엠오유를 최종 타결한다는 방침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대통령실은 한미 관세 협상 세부안은 현재 협의 중이라면서 엠오유 체결은 경주 한미 정상회담 이후가 될 가능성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북미 정상회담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남북경협 테마가 상승했습니다. 코데스컴바인, 행지엘리트, 좋은 사람들, 제이에스티나, 신혼, 현대, 현대건설 등 남북경협 테마가 상승했습니다. 트럼프 미 정부가 이달 말 경주에서 열리는 에이펙 정상회의를 앞두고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김정은 북한, 어, 국무위원장이 어, 판문점 회동을 성사시킬 방안을 모색하기에 최근 국무부 한반도 전문가 등 구성된 대북팀을 한국에 파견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미국 정부는 이달 중순 여러 부처 당국자가 포함된 대북팀을 한국에 보냈고, 이들은 현재도 서울에 체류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케빈 김 국무부 동아시아 태평양 담당 부차관도 비슷한 시기 비공개로 방한했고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미북 정상회담 당시 협상 실무자였던 김 부차관보는 우리 측 외교부와 정부 당국 관계자 등을 만나 대북 동향을 공유하고 미북 정상회담 가능성을 논의했다고 알려졌습니다. 한편 판문점을 관할하는 유엔군 사령부가 트럼프 미국 대통령 참석이 예정된 경주 에이펙 정상회 기간 판문점 특별 견학을 중단하기로 한 점과 씨엔엔이 트럼프 대통령 방한 기간에 맞춰 오는 이십구일부터 삼 일 동안 파주 임진각 최북단에 위치한 카페를 대관하는 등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의 판문점 깜짝 회동 가능성도 지속되고 있습니다. 아이폰 십칠 판매 호조에 애플이 삼 점 구사 퍼센트 사상 최고치 경신하면서 아이폰 테마도 상승했습니다. 와이엠텍, 엘지이노텍, 하이비전 시스템, 덕우전자, 삼성전기 등 아이폰 테마가 상승했습니다. 애플의 아이폰 신제품이 미국과 중국 등 주요 시장에서 판매 호조를 보인다는 소식이 전해진 가운데 간밤 뉴욕 증시에서 애플이 삼 점 구사 퍼센트 상승하면서 종가 기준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삼십일, 이십일 시장조사업체 카운티 포인트 분석에 의하면 지난달 출시된 아이폰 십칠 시리즈가 판매 첫 십 일 동안 미국과 중국에서 이전 모델의 아이폰 십육보다도 십사 퍼센트 더 많이 팔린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투자은행 노트캐피털은 최근 보고서에서 애플의 목표가를 기존 이백이십육 달러에서 삼백십오 달러로 투자 등급을 보유해서 매수를 상향 조정, 어, 한 소식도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차세대 네트워크, 네트워크 기반 통신혁명 기대감에 파이브지 통신장비 테마가 상승했는데요. 케이엠더블유, 한울소재과학, 에이치에프알, 에이브일렉트릭, 일렉트로, 이노와이로지스 등 통신장비 테마가 상승했습니다. 하나증권은 에이아이와 양자암호 통신을 장착한 통신장비를 기반으로 통신사들의 신규 주파수에 투자하고 요금제 개편에 나서면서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차세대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한 통신혁명이 나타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는 미국을 필두로 이천이십오 년 말부터 신규 주파수 할당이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으로 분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울러 여전히, 여전히 부정적인 시각이 존재하는 상황이지만 이천이십육 년 내년부터는 미국 국내 통신사들을 중심으로 본격적인 파이브지 네트워크 투자 재개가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규제기관 입장에서 재원 확보의 필요성이 커지는 가운데 통신사들의 서비스 매출액 정체 양상이 심화되는 양상이며 파이브지 서비스 품질 저하로 네트워크 품질 개선에 대한 소비자의 욕구가 커지는 상황이기 때문인 것으로 분석했고, 특히 미국 시장을 주목할 만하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당초 예상보다 훨씬 큰 팔백 메가헤르츠의 대역 주파수 공급 방안이 나왔고 네트워크 투자에 대한 새 공제 혜택 부여 방안이 발표되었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새로운 성장 동력 전망 소식이 나오면서 사토시 홀딩스, 카카오페이, 헥토 파이낸셜, 아이티센 글로벌 등 일부 스테이블 코인 테마가 상승했습니다. 교보증권은 에이아이 에이전트 시대로 전환 가속화될수록 유지씨, 유지씨 컨텐츠, 자체 오리지널 컨텐츠, 시장 지배적 커머스 거래액 보유하는 기업들의 희소성과 중요성이 커질 것이고 스테이블 코인은 국내 플랫폼 기업들의 신성장 동력이 될 것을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네이버 파이낸셜은 두나무와의 협업 및 포괄적 지분 교환을 통해 거래소를 시작으로 엔에프티, 디에프아이, 알더블유에이 등 성장 동력 장착이 가능하며 국내 결제에서 적용, 크리에이터 어, 대상, 음, 크리에이터는 이제 웹툰, 치즈 등을 얘기하는데요. 이 크리에이터 대상 micro payment, 어, cross-border 씨투씨 거래 활성화, 에이아이 에이전트의 실현해, 아, 실현해서 활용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카카오페이도 국내 결제 적용, 기존의 케이와이씨 인증 기반 및 대규모 선불 충전금 기반의 빠른 유저 확보, 에프에이 플러스 등 이 글로벌 cross-border 결제 얼라이언스를 통한 크로스, 크로스 결제 가맹점 확보 및 해외 토큰 증권 사업 등 진출이 용이하다고 밝혔습니다. 글로벌 의료 로봇이 시장 고성장 전망 속에 국내 기업 글로벌 진출 기대감에 한스바이오메드, 큐렉소, 원익, 제테마, 제일케이 노블 등 일부 의료 에이아이 의료기기 테마가 상승했습니다. 아리스 리서치는 글로벌 의료 로봇 시장이 고성장을 이어가면서 이천삼십 년까지 확대될 것으로 전망하고 국내에서는 고영, 큐렉소 등 국산 기업의 글로벌 진출에 주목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고영은 이천이십삼 년 다양한 뇌질환 치료를 위한 수술에 사용되도록 설계된 이 카이메로를 출시하면서 사업 영역을 확장했고 올해 일월 에프디에이로부터 카이메로 글로벌 브랜드의 최종 인허가를 획득했으며 칠월 미국 대형 병원에서 처음 판매를 시작하면서 미국 진출을 시작했다고 언급했습니다. 의료 전문, 어, 큐렉소는 수술 로봇과 재활용 로봇 라인업을 기반으로 국내 시장을 확대하고 있고 대표 제품, 대표 제품인 인공관절 수술 로봇 큐비스 조인트는 국내 전문 병원에서 공급 중이고 칠월에는 미국 에프디에이 신청 완료했고 내년 최종 승인을 목표로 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종료 후에도 이후 유럽 재무장의 수혜 전망 소식에 방산주가 상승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에이치제이중공업, 대한전기공업, 퍼스텍, 삼현 등 아, 어, 삼현, 알에프머티리얼즈, 한국항공우주 등 방산 테마가 상승했습니다. 다올투자증권은 올해, 다올투자증권은 팔월에 푸틴 트럼프의 회담, 시월에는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휴전의 방위산업 업종 주가 하락세를 보였지만 전쟁이 끝나도 기운 정책 변화를 바탕으로 재무장의 시간이 펼쳐질 것으로 분석되고 있고, 이와 관련해서 미국과 유럽의 수많은 국제안보, 국방 관련 연구기관은 종전 후에 러시아의 재무장관과 재침공에 대한 예상을 제시하고 있다면서 이, 삼 년 안에 나토에 위협할 가할 정도의 지방 방, 지상방산 전력을 복구하고 삼, 사 년 안에 지역전, 발트에 오, 팔 년 내에는 더 큰 전쟁을 수행할 능력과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에 이후에 이 재무장을 위한 정책 기조는 계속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가 급등하면서 어, 어, 해운주가 상승했습니다. 흥아해운, 팬오션, 대한해운 등 테마가 상승했습니다. 시월 십칠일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가 전주 대비 십이 점 구이 퍼센트 상승하면서 천삼백십 점 삼일을 기록하였고, 이는 태평양 노선의 컨테이너 운임이 사십 피트 컨테이너당 천구백삼십육 달러로 삼십이 퍼센트 급등한 영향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한편 미국 정부는 무역대표부가 지난 사월 예고한, 예고한 대로 중국 기업이 운용하거나 소유한 선박의 순, 어, 톤당, 손, 순 넷 톤당 이 오십 달러, 우리 돈 약 칠만 원의 입항 수수료를 부과하는 정책을 십사일 현지 시간으로 발효했고, 이에 맞서 중국도 십사일부터 입항하는, 어, 미국산 선박에 대한 순통당 사백 위안의 특별 항만 서비스를 부과를 시작, 시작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일육육 삼칠구칠입니다. 하지만 자본시장법 개정으로 인해 이 번호는 수신 및 착신이 거부됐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한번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 오늘 시장도 모든 분들 고생 많으셨고 남은 시간 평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